안녕하세요. 무사고 중고차만 판매하는 수원의 우리들모터스 대표 조수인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 정말 현장에서 최강인 차량을 한 대 가지고 왔습니다. 쌍용 렉스턴 W 알엑스 세븐 사륜 럭셔리 모델입니다. 이 차의 연식은 이천십삼 년 구월식입니다. 키로수는 십삼만 킬로미터 뛰었고요. 경유 차량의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의 오늘 판매 금액은 팔백오십만 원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렉스턴 W 칠 인승 사륜 럭셔리 모델입니다. 어, 중고차 시장에 오시면은 에스유브이를 정말 많이 찾으십니다. 특히 뭐 산타페, 어, 소렌토, 뭐 투싼, 스포티지 정말 너무너무 잘 나갑니다. 휘발유보다 경유가 많이 비싸졌지만 연비가 좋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어, 에스유브이가 굉장히 잘 나가고요. 특히 지금처럼 휴가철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추석이 다가옵니다. 이럴 때 장거리를 많이 뛰게 되다 보면은 이렇게 좀 에스유브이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특히 렉스턴 같은 경우에는 시골에서 농사를 짓거나 아니면은 뭐 농장을 경영하신다거나 이렇게 좀 현장에서 뜨시는 분들이 굉장히 좋아합니다. 뭐 그 이유는 힘이 좋고 또 단단하고 이게 또 frame body 아닙니까? 또 안전하기 때문에 또 많이 찾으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쌍용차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듣기로는 또 이렇게 뭐 화성이라든지 이 가까운 화성이라든지 뭐 강원도 쪽에는 에이에스 센터가 좀 더 잘 돼 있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 에이에스 센터가 없어서 못 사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데 쌍용 자동차는 그래도 우리나라 브랜드 아닙니까? 예, 그러다 보니까 매니아층이 굉장히 또 두꺼운 차가 또 이 쌍용차가 아닌가 싶습니다. 대한민국 일 퍼센트였던 쌍용차 얼마나 좋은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는 이천십삼 년식입니다. 이제 키로수는 한 십삼만 정도 뛰었어요. 일 년에 한 만 킬로 정도밖에 뛰지 않은 차량입니다. 굉장히 깨끗합니다. 이 영상으로 나올지는 모르겠지만은 돌팀 하나 없고요. 유리도 돌팀 하나 없습니다. 타이어 네 개 다 새 거로 잘 되어 있어요. 휠의 흠집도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정말 외관은 백 점 만점에 백 점입니다. 옆면에 보통 백미러가 깨져 있는 부분도 많은데 백미러 깨진 부분도 없고 사이드 스텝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예. 아, 도어도 묵직합니다. 차가 이 렉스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큽니다. 웅장하고 좀 동글동글한 느낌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칠 인승 모델의 사륜구동 모델입니다. 뒤에는 좀 약간 좀 빵빵한 느낌이죠. 좀 둥글둥글합니다. 굉장히 깨끗합니다. 진짜 뒤에는 한 번도 안 쓰신 것 같아요. 와, 요거를 빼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적재 공간이 있죠. 그런 다음에 이렇게, 예, 당기시면은, 예, 이렇게 당기시면 칠 인승이 되는 겁니다. 뒤에 공간은 뭐 사실은 아이들 정도 탈 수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 평소에는 뭐 이렇게 하시면은, 예, 어, 짐 많이 실을 수 있죠. 그리고 또 이게 더 좋은 점은 뭐냐면 이렇게 평평하게 플랫이 된다는 거. 차박 좋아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좋습니다. 약간 좀 어두운 감이 있는데 정말 흠집 하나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정말 잘 타셨어요. 아, 내가 좀 저렴한 에스유브이, 단단한 에스유브이 원하시는 분들은 이 차 사십시오. 진짜로 너무 깨끗해요. 외관도 깨끗하지만 실내는 더 깨끗합니다. 실내 한번 보여드릴게요. 좀 차의 크기에 비해서 실내는 좀 좁은 느낌은 있어요. 왜냐면 좀 이 시트도 좀 두껍고 그 다음에 이런 문도 굉장히 좀 두꺼운 편이에요. 삼 열 시트는 한 번도 안 탔고요. 이 열 시트도 거의 안 타신 것 같아요. 그리고 장거리 가실 때 좀 살짝 이렇게 누워서, 어이구, 이거 완전히 누워지네요. 이거 완전히 누워져요. 이렇게 완전히 완전히 누워서 갈 수 있는 차량이 또 렉스턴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이 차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엔진에 누유도 없는 차량입니다. 어, 개인이 타셨고요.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점 영 싱글 터보 디젤 엔진을 탑재하였고요. 백오십오 마력에 삼십육 점 칠 토크, 파트타임 사륜 구동의 벤츠 오 단 미션을 장착하였습니다. 복합 연비는 십일 점 칠 킬로미터입니다. 많은 분들이 쌍용차는 좀 시끄럽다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근데 정말 타보시면은 이 차가 얼마나 조용하고 굉장히 안정감이 있는지 아마 아실 겁니다. 정말. 제가 실내 탔습니다. 일단 외관이 깨끗한 차량들은 정말 실내도 깨끗합니다. 보십시오. 저는 일단 핸들을 먼저 보는데 요 마디가 먼저 까지거든요. 괜찮습니다. 아주 깨끗해요. 뭐 센터페시아 대시보드, 그 다음에 이런 손잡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뭐 볼 거 없어요. 뭐 까짐도 없어요. 아주 좋습니다. 여기는 썬팅을 지금 해 놓으신 것 같아요. 왜냐면 좀 까져가지고. 운전석도 거의 다 까집니다. 제 것도 까졌거든요. 사륜 버튼 이쪽 되어 있고, 그 다음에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 스마트키 되어 있고, 여기 프로트 에어컨 되어 있고요. 열선, 열선은 되어 있는데 통풍은 안 돼 있어요. 이제 그거는 안 돼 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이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작지만 그래도 썬루프가 들어가 있다는 거. 에스유브이는 썬루프가 들어가 있어야 돼요. 제가 시운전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차의 크기에 비해서 핸들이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차의 크기에 비해서. 프레임 바지다 보니까 차가 좀 높고요. 예, 그러니까 시인성은 좋아요. 대신 이제 롤링 이런 거는 좀 있을 수 있겠죠. 예, 그런 건 좀 있을 수 있다. 그리고 타이어가 아무래도 이제 새 거다 보니까 뭐 바닥 소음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바닥 소음은 많지 않다는 거. 근데 생각보다 정말 잘 나가요. 예, 많은 분들이 어, 렉스턴 안 나가지 않아 하는데 생각보다 잘 나갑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힘이 좋다는 거죠. 예. 산타페랑 좀 비교해 드릴게요. 이륜구동의 럭셔리였는데 어제 똑같은 키로수인데 천이백오십만 원을 받았습니다. 근데 이게 팔백오십만 원이에요. 일단 이 차는 사륜구동이고 칠 인승입니다. 같은 사륜으로 봤을 때는 최소 오백만 원 이상 차이가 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성비 좋은 차 원하신다면 이 렉스턴 한번 생각해 보시면 또 괜찮을 것 같아요. 한번 타보시면은 진짜 깜짝 놀라실 거예요. 진짜 잘 나가요. 핸들도 너무 가벼워. 예.
진짜로 너무 부드럽습니다. 이 차의 크기에 비해서 굉장히 기동성이 좋다는 거, 운전하기가 편해요. 지금까지 저와 함께 렉스턴 W 알엑스 세븐 사륜구동 칠 인승의 럭셔리 모델을 보셨는데요. 이 차의 가장 큰 장점은요, 일단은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외관 정말 깨끗하고요. 실내 흠집 하나 없고요. 그 다음에 옵션도 뭐 선루프하고 사륜의 칠 인승 웬만한 거 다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팔백구십만 원으로 정말 많은 거를 누릴 수 있는 에스유브이가 이 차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 차량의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께서 전화 주시면은요, 할부는 은행금리로 맞춰드리겠습니다. 이 차가 아니더라도 전화 한번 주십시오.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우리들 모터스 로고가 나옵니다. 그걸 누르시면 더 많은 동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